짓고.
왼쪽.
네. 자리야 나왔어요.
한조 이 층 같아요 위에.
한조만이 그러면 오른쪽이다 이거.
혼자 이 층.
오씨 꺾이는 거 보소.
힐 밴 빠졌고. 자리야 못 보나? 오케이. 한조 보러 갈게요 한조.
프리필?
나이스.
어이 짜 오케이.
<laughs>
이렇게 기합을 넣어야 올라가지네요.
아 그렇구나. 어쩐지.
꿀팁입니다.
저는 안 올라가지더라고요.
기합을 넣으셔야 돼요.
아.
아 그냥 가버려.
잠시만요, 잠시만요.
미안합니다. 오케이.
잠시만요. 오케이, 오케이. 살았다, 살았다.
좋았어.
어 나 잔다. 나 같이 갈게요.
괜찮아요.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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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일로 와 봐.
나이스.
제가 살게요. 힐팩 있어.
아 투창 데미지 딜 두 배.
<laughs> 브리가 어디 갔지?
이게 우리 터져버림. 빼요, 빼요. 뽕자리야. 오. 아나 개피.
오씨.
먹어주고. 오케이. 여기까지.
아이고.
<clears throat>
야야야야야.
나이스.
했는데?
저 유산을 남기고 갔어요.
그거 본체 본체? <coughs>
아니요. 뻥튀기님 예용 중.
오케이, 오케이. 그게 본체긴 함.
등 등 마사지 받는 중.
<laughs>
마사지 받는 중.
아니, 아니, 아니 때리라고요, 때리라고. <laughs> 아 이분 웃기네. 나이스. <laughs> 하여튼.
왜요, 왜. 시원하네.
이제서야 발견하다니.
저기서 저주판가?
<laughs>